좋은 아침이죠. 야, 네, 여기 지금 경주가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야, 여기 불국사. 야, 사람으로 완전히 그냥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인파들이, 예, 몰려들고 있어요. 어마무시하게 했습니다. 외국인 반, 한국인 반. 네. 여러분들 혹시 이 기억하십니까? 예, 불국사 대웅전. 네, 참고로 저는 My name is 대웅전입니다. My name is 대웅전. 예, 지금 여기 이쪽 불국사에, 윤수님 어서 오세요. 야, 뭐 그냥 사람들이 어마무시하게 있습니다. 예, 이제 코로나 이거 풀리고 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나죠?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어미. 예, 어마무시한 인파로. 자, 예. 지금 그 제가 30년이 넘었지만 이제 여기 그 팽여사님 사랑합니다. 예, 또 경주 불국사 그때 수학여행 좀 오고 난 이후에는 지금 이게 다 뭐가 다 막아놨어요. 야, 근데 뭐 여기는 뭐 졸업여행, 문학기행 여행, 뭐, 야, 뭐 수학여행만 오는 줄 알았더니 막 별의별 여행들로, 네, 지금 어마무시하게. 예. 어제 할로윈 또 그런 것도 또 찍었지만, 야, 이거 어마무시하죠? 사람들, 어우, 아, 예, 엣지러브님, 엣지러브님. 아유, 진천의 금랑님, 진천의 장민님, 예. 야, 이거, 여기, 어머나, 불국사에 수녀님도 오셨다. 야, 야호. 근데 여기 여성분들도 많고 막 그러는데, 아, 나만 지금 혼자, 예. 저기 막 그냥 막 커플분들이 막 찍고 막 그러시는데, 누가 오셨네? 태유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이야, 이거. 자, 여기 지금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았고, 뭐 여기가 지금 뭐, 참고로 저기, 여기가 저기 뭐 대굴대굴님이세요. 인사 좀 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잘 받으세요. 여기 대굴대굴님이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제 저기 뭐야 그 에지러브님 방에서, 예, 인사드렸던 우리 대굴대굴님이세요. 예.
두 분이 어제 그 신규 가입을 하셨답니다. 예. 아, 대기생활님, 안녕하세요. 예. 오, 여기 외국인이요. 이야, 여기 멋지게들 촬영들 하시죠. 예, 레미코프님, 어서 오세요. 바쁘신데. 예. 이 화각 어때요? 이거 화각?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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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기가 막히죠? 오늘 날씨가 이래요. 지금 보시면은, 이야, 기가 막혀. 이런 날 혼자 지금, 야, 여기 와가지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예. 우리 유튜브 친구분들을, 미친 분들을 위해서. 예, 근데 여기 지금 화각이 좀 와이드 렌즈 되는 부분, 그런 걸로 좀 촬영하시면은, 어우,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예, 하늘기 느낌이 이거 기가 막혀요. 오늘 이거 구름 많이 낀다 그래갖고 뭐 걱정 뭐 하고 그랬었는데, 원래 구름 낀 날이, 야, 이 하늘 보세요. 구름 보세요. 이거 장난 아니죠? 너무 멋지죠? 오늘 진짜 필드 나가서, 예, 볼치기 꽁치기 참 좋은 날씨죠? 예. 얼굴 탑니다. 예, 선크림 꼭 발라주시고, 뭐 저야 이미 포기를 했고요. 예, 근데 불국사 여기 정말, 예, 장난 아니네요. 장난 아니에요. 뭐 여기 연인들도 다니고, 야, 뭐 수학여행, 졸업여행, 여기 뭐 문학기행여행 하시는 분들이 어마무시하게 오십니다. 여기. 아, 화담숲 하니까는 참, 도사 전우치가 생각나네요. 야, 이거, 이 느낌 좀 괜찮지 않습니까? 예, 이 느낌. 예. 야, 이거 느낌 괜찮네. 이렇게 살짝, 이거 넣어서 이렇게 촬영해도 돼요. 이거 자, 보세요. 이런 식으로. 아까 어떤 식으로 손 넣는 거 보셨죠? 예. 그냥 이게 사람들이 좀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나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어머나, 예. 야, 여기도 사람 많네. 어우, 참. 야, 어마무시한 화각으로. 야, 이야, 저 하늘 보세요. 하늘, 구름. 참, 이 느낌.
가지 마라, 시키지 마라.
야, 기가 막히네요. 아니, 근데 여기 경주, 아까 오전에 그 석굴암에 들렸는데, 단풍이 블랭블랭합니다. 네. 자, 저렇게 해설사님과 동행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예, 그 역사에 대해서 들으면서, 역사를 들으면서 보고, 듣고, 맛보고, 즐기고 하는 뭐 그런 여행이 되겠죠. 예, 이따 점심 먹으러 가면서. 네. 여기저기 뭐 인산인해를. 야, 뭐냐 여기? 극락전 복돼지 안내문? 극락전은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 곳으로 극락정토의 주불로서 중생의 고난과 고통을 살피고 구제하는 부처님이며 아미타불의 48 대원은 48가지의 큰 원을 중생제도의 서원을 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 예, 저는 신앙이 조금 달라서 그런지 그 해석이 잘 안 되고 있네요. 아, 오, 중딩 때, 아, 오늘 고딩 때 갔다 왔어요. 아, 좋다. 야, 여기 중딩 같기도 하고 고딩 같기도 하고 구분을 못 하겠어. 아, 이게 황금돼지. 여러분, 이게 황금,
극락전 복돼지래.
예, 극락전 복돼지, 이게. 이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이거 만져보시렵니까? 어우, 야. 아.
아니, 만지면 뭐 좋아지는 거야? 복 들어오는 거야?
복돼지랍니다, 이게.
아, 복돼지요? 아. 복돼지는 만져야지.
야. 여기 극락전 복돼지입니다. 예, 만지면 복이 그냥, 자, 이 손으로 요거를 딱 맞으니까, 야, 애인 생기는 거? 야, 여친 생기는 거? 야, 나 진짜, 이야.
누가 여친 생겨?
야.
정 작가가 여친 생겨?
이야. <laughs> 이제 생길 때도 된 것 같은데. <laughs> 이야. 저 복돼지 만졌으니까 이제, 야, 이건 뭐, 원래 예전에 요 아래에서 그 저쪽인가? 저쪽에서 그 단체 사진을 찍었었는데 이제는 못 찍네요. 저거. 요 앞에서 찍었던 것 같은데, 그죠? 단체 사진을. 야, 어마무시하게 사람 많이 왔다. 어마무시해요. 무슨 불국사. 뭐 여기 아까도 보다시피 수녀님도 오셨었어요. 수녀님도 오시고, 예. 아, 복돼지 찍으라고? 아, 복돼지를 찍으라고? 아까 복돼지 찍고 그랬는데.
만져봐. 죄송합니다.
이 복돼지를 찍으란 거예요. 이거 복돼지, 이거 복돼지, 이거 글씨 넣어서, 글씨 넣어서. 자, 이 복돼지 사진 필요하신 분은, 예, 카톡 보내주시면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근데 참고로 이 폰이 아니라, 예, 아, 바보 세로로. <laughs> 자, 야, 내가 그렇게 똑똑했으면 내가 지금 혼자겠냐고, 내가. 예? 야, 또 줄 서야 돼. 야, 이야, 겁나, 이 사진 느낌도 괜찮은데? 이야, 이거 뭐, 야, 이 느낌 죽인다. 다들 그렇게 찍는구나. 네. 여기 줄이 이쪽이 아닌가요?
모르겠네요. 제일 아니어서.
잠깐만. 요. 이렇게 찍으라는 얘기죠? 어휴, 오메, 물이 파기야. 자, 찍었어요. 찍었어. 아주 잘 찍었어. 야, 이거 잘 찍고 가는 거야. 이거 뭐 앉아서 찍으려니까 아유, 막 지금 정신을 못 차리네. 자, 뭐 여기 극락전 안에는 뭐가 있을까요? 어머, 커플인가 보다. 으쌰, 으쌰. 극락전. 여러분들은 지금, 예, 불국사 여행을 바로 하고 계십니다. 예, 어우, 어린 친구가 열심히 불공 드리고 있네. 어우, 무섭다.
어디 있었어? 여기 있네.
여기 너무, 예, 사람들이 많아서 슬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보셨지만 경주가 지금 가을가을 하고 있고 조만간 요 아래쪽도 단풍이 이제 진하게 들 것 같습니다. 조금씩 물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진짜 많은 분들이 있어서 아이고 숨차. 많은 분들이 계셔서 정신 하나 없네요. 근데 이제 경주는 여기저기 가도 사람들로 많이 있어서. 추억여행님, 네, 안녕하세요. 예, 경주가 뭐 추억여행 맞죠? 예. 자, 여기 어디를 일단 한번 이제 진행 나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근데 이런 느낌 아실란가 모르겠네. 보통 이런 느낌 사진들을 많이 촬영을 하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구도가. 네, 그 다음에 뭐 나머지는 노출 같은 경우는 그 스마트폰은 자동이기 때문에 예, 걱정 없이 촬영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와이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가까이서도 저 처마가 다 보여요, 끝에가. 예. 그리고 요즘 폰들이 좋아서 베스트 샷, 뭐 베스트 컷, 뭐 이런 식으로 뭐 표시가 돼요. 야, 이거 <laughs> 얘가 작가를 가르쳐. 어? 우리 예쁜 서희 씨, 우리 손서희 가수님, 어서 오십시오. 오늘 안 바쁘시나? 예. 아, 옛날에 여기 한번 거닐었던 기억이 난다. 예. 아, 여기도 거닐었던 것도 기억이 나고. 아, 여기는 화장실 가는 길인데. 뒷길로 이렇게 좀 조용하게 사복사복 가는 걸로 좀 사람이 좀 덜 다니는 곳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머, 여기 단풍 지었죠? 1시에 들어가요? 아이고, 고생하시네. 그나마 여기 외국인들 반, 한국인들 반. 근데 한국인이 더 많겠죠. 한 3분의 2 정도 되고, 나머지 외국인 분들이 많고. 네, 지금. 아우, 이뻐 죽겠어. 아이고, 여기 손 붙잡고 다니는 커플도 있어. 부러워 죽겠어.
화질 거시기 해요? 아, 안 닦아서 그래, 안 닦아서 그래. 지금 뭐 카메라, 어우, 이거 봐, 이 폰을 바꾸든가 해야지, 이거. 예, 좋은 폰으로는 지금 사진 찍고 있어요. 야, 이것도 느낌 좋다. One shot one kill. 저희도 이제 퇴소해야 될 시간도, 아, 퇴소하는 게 아니라, 김성경님 오셨어요? 예, 어서 오세요. 귀한 걸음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불국사에서 이제 이렇게 있으면서, 예, 여러분들 뭐 빌어야 되실 분들은 빌으시고, 저는 뭐 그냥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볼거리만, 예, 온 김에 이렇게 라이브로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 아유, 이쁘다. 다들 뭐 폰 하나씩은. 오빠 우아까, 아우, 정쌤 색소폰님 어서 오세요. 다들 뭐 사진 작업하고 막 들 하시네요. 잠깐만, 여기서는 그냥 요 정도 각이면 그냥 가뿐하다. 이거 이런 각도 있잖아요. 이런 각도, 요런 각도, 요런 각도를 주로 많이들 작업하고요. 아, 이게 인싸각으로, 예, 막 하고 있네요. 이쁘니까 이것도 가능한 거예요. 못생기면 뭐 그냥 하나도 안 나와요. 아, 가족들이 이렇게 동반해서도 오고. 그리고 이게 10원짜리, 예, 여러분들 이제 있나 모르겠네. 이제 10원짜리 본지도 오래된 것 같아요. 10원짜리 있는 뭔 탑이래? 생각도 안 나네. 요거 하나만, 예, 요거 하나만 저거 하고, 예, 이게, 그죠? 다보탑, 경주 불국사 다보탑, 예, 이거 동전에 있는 거. 아, 여기도 빨리 가야 되겠다. 여기 외국인들 여기 쫙 많은데 멋있는 분들인데 저렇게 멋있게 나이 먹었으면 좋겠네. 외국인들 이렇게 많습니다. 여기 뭐 장난, 어우, 계속 물밀듯이 지금 막 들어옵니다. 물밀듯이. 그러니까 석굴암에 사람이 막 미어 터질까봐 석굴암을 먼저 갔는데, 불국사도 어마무시야. 와. 아, 너, 여기서 놀, 여기 깔리, 야, 여기 잘못하면 사람 많네. 여기가 입장료가 경주 분들은 이제 그냥 들어올 수가 있는데, 현지인들은 무료인데 어른들은 할인 안 된대요. 단체 할인 안 되고 그냥 무조건 7,000원씩 낸답니다. 석굴암은 6,000원씩 냅니다. 대신 이거 현지인들, 경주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무료 입장이고요. 야, 인증샷 촬영하느라 다들 바쁘시죠. 우리도 한번 인증샷 한번 찍어보러 갈까요? 제가 뽀샤시 정원님 어서 오세요. 아, 막 여기저기서 찍고 막 난리야.
12시 약간 시간이.
이야, 여기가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쾌청하면서 느낌 좋아서, 예, 아주 그 사진 찍기가 좋은 날씨인데, 예, 저기 막, 야, 아우, 야, 이 각도가 괜찮네. 이게 구름이 있는 것과 없는 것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 이거 구름이 있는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더 느낌이 살아요. 느낌이 있네. 일명 그런 얘기 하잖아요. 살아있네. 자, 오늘 불국사 이곳으로 대충 촬영을 끝내놓고, 저는 또 버스를 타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면서 아까 오면서 보니까 괜찮은 또 장소가 또 있는 거 좀 괜찮은 볼만한 거리가 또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살짝 지나가려고요, 일부러. 저 차도 이제 저 앞쪽에 있어요. 저야 뭐, 끌려다니는 입장으로서. 와, 야, 요 느낌 한번 보세요. 돈도, 폰도, 뭐, 폰도, 도찐개찐. 아. 뭐라 그랬어요? 아니, 이게 안 보인다니까. 이게 설명하기가 바빠서요. 쌀이 있네, 쌀아 있네. 삐리까리, 정말 찐나 회복되면 놀러 가요. 어디로? 거기로.
웅 언니? 웅 언니? 형님, 나도. 자, 무슨 제가 글 작가라고요? 저 오늘 사진 얘기하는 거예요. 사진 얘기. 이야, 오늘 빛이 기가, 아씨, 요 각도가 괜찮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서 사진 촬영하는데 도움 되시라고. 예, 전 참고로 와이드, 예, 0.5배, 0.5배로 와이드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야, 야, 빛이, 아, 이거 약간 빛이 들어오면서, 야, 하늘도 하나, 어머, 외국인들 정말 이쁘다. 너무 좋아. 그저 바라볼 수만 있어도 좋아. 이야, 너무 좋아. 여기 여성분들이 진짜 많아. 우와. 그러면 너무 좋아. 그냥 좋아. 그냥 이렇게 볼 수 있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렇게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요. 김종민님 오셨어요? 야, 너무 좋아. 네. 여자들은 많은데 내 거가 없죠. 그러면 뭐 없으니까 뭐 이 소리 하죠. 내 거 있어봐. 뭐 여자들 뭐 신경 써요? 저 신경 안 써요. 네. 여기가 단풍이 이쁘게 들었다. 오고 이쁘게 들었어요. 근데 사진으로 보는 게 색감이 더 좋아요. 이게 느낌 달라. 영상하고 사진하고 느낌이 달라. 아주 많이 달라. 피카츄가 있네. 자, 이제 여기가 나가는 길인데, 아, 4대 천왕이죠. 야스, 모치다. 잘생겼다. 멋있죠? 아, 나 조금만 더 크면 이분들하고 좀 키가 또 이제 맞을 것 같은데. 자, 아이고, 막, 이제 되다, 진짜. 아, 어제 혼자 잘 수 있는 방에, 아, 씨, 제 방에서 다들 술 먹겠다고 다들 쳐들어와가지고. 아, 잠도 못 자게 만들고. 아, 어제 훌러덩 벗고 있었는데 막 부리가부라 옷 주워 입고. 아이, 참, 참 내가 괴로워. 사람들이랑 다니면. 역시 혼자인 게 역시 편해요. 자, 이쪽으로 요 다리 혹시 요거 여기로 안 건너고 옆에서 볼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여기 풍경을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바로바로 view를 보실 수 있게. 자, 버섯. 아, 근데 저는 뭐 아직 뭐 제 몸을 컨트롤하기가 힘든 것 뿐이지 어지간한 분들은 뭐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의 그 힘은 돼요. 괜찮습니다. 그 정도예요. 자, 여기 조금만 더 여러분들을 위해서 좀 더 접근을 한번. 자, 아, 야옹. 자.